네, 오늘은 전라남도 보성군 득량면에 있는 초암정원에 왔습니다. 예, 초암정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암정원에 대한 설명이 잘 되어 있네요. 초암정원은 전라남도 지정 민간정원입니다. 이 김재기라는 대표님께서 이렇게 평생 동안 갖고 온 개인 정원입니다. 예, 계단을 따라서 입구를 올라가시면 됩니다. 개인 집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아마 들어가면 넓은 정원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해놨죠. 내가 옛날에 방이 여기 두 칸이었어. 웃방 아랫방.
예, 예.
쫓아가지고 방 하나 있니. 거기는 민속 장판이 옛날 우리 어렸을 때 깐 거에 지금도 그건 있어.
아, 예, 예.
종이로.
아유, 그럼 지금 누구 도움 안 받고 혼자 이렇게 가꾸십니까?
얘가 하고 있지. 여기는 이제 내가 밥해 먹는 식당이.
아, 이야, 진짜 정갈하게 해두셨네요. 진짜 정갈하게, 엄청 정갈하게 해두셨네.
위로 올라가시면
예.
표지판 있어요.
예, 예.
표지판 보고 쭉 올라가시면 편백나무 숲속, 자라 숲속, 쫙 육각대까지 올라가면 좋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혼자 계시면 깔끔하게 해두셨네. 예, 알겠습니다. 예, 설명 고맙습니다. 예. 자, 여기가 초암정원입니다. 자, 초암정원, 이제, 여기가 이제 초입입니다. 초입이고, 서서히, 어우, 걸어 올라갑니다. 여기도 참 잔디 관리하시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잔디가 진짜 뭐 융단처럼 가꾸신다고 어디 알려져 있던데, 와, 이 잔디 보십시오. 이야, 잔디 이거 갖고 보신 분 알 겁니다. 이렇게 잔디가 진짜 융단처럼 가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야, 진짜 그 어떤 상업적인 냄새가 나지 않고 그 개인이 순수하게 혼자서 취미로 가꾸었다는 느낌이 팍팍 납니다. 이야, 잔디를 이렇게 참 정갈하게 깔끔하게 가꾸어 놓으. 예, 계속 따라 올라갑니다. 예, 여기가 포토존 모양입니다. 야, 이게 석류나무네요. 석류나무를 이렇게 석류나무가, 포토존이, 이 주로 보면 아열대, 난대성 그런 식물들이 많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편백숲 산책로로 갑니다. 오, 소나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야, 소나무들이 진짜 정갈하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잔디도 진짜 푸르고 진짜 융단같이 예쁘게 잘 가꾸어져 있네요. 이야, 이게 참 가꾸시는 게 정성과 노력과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잔디 가꾸기가 <laughs> 이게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야, 저 나무 터널 같은 느낌으로 쭉 길이 나 있네요. 이야, 전남 보성군 득량면에 있습니다. 득량면 초암정원입니다. 아, 참 이 소나무가 단아하게 예쁘네요. 초암정원 관광 둘러보는 코스 안내도도 잘, 나무 하나하나에 정성이 가득가득 이렇게 묻혀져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무 하나하나에 우리 식물 하나만 키워도 참 살리기 힘든데 대단하십니다. 전원생활 하시는 분 여기 반드시 와봐야 될 곳입니다.
자, 편백 숲길로, 노인바위가 자연스럽고 이쁘네요. 편백나무 숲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초암정원입니다. 예, 사진 파노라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또 중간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정갈하게 깎아놨습니다. 저기 거위, 오리나무가 있나요? 야, 종려나무, 편백, 짠디, 상큼한 공기. 아, 이거 처음 보는 나무인데요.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처음 보는 나무입니다. 이야, 소나무 종류도 다양하게 있네요. 저 소나무 잎이 좀 색이 좀 특이하네요. 예, 편백나무 숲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감나무 밭입니다. 감나무 밭 사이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걸 참 혼자서 가꾸신다는 게 대단하십니다. 야, 여기 정자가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야, 저게 득량만입니다. 득량만 바다, 넓은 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바다가 득량면이고요. 여기가 득량면입니다.
편백숲 산책로로 갑니다. 정자를 참 이쁘게, 대나무로 지었네요. 자, 편백숲을 가고 있습니다. 편백잎이 하늘을 가리고 있습니다. 서늘합니다. 시원한 바람이 솔솔솔 불어옵니다. 오, 시원한 바람이 솔솔솔 불어옵니다. 편백숲입니다. 저기 앉을 수 있는 평상이 있네요. 좀 앉았다 가야 되겠습니다. 오, 이제는 대나무 숲이 나옵니다. 편백숲이 저 산 위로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편백숲이 이어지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대나무 숲입니다. 새소리가 들리고 벌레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초암정원입니다. 전라남도 지정 민간 편백나무 내음이 솔솔 맡아집니다. 이 전체 이 숲길을 도는데 1시간 반가량 걸린다고 합니다. 이 산 전체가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